자, 여러분 계속해서 58회 한능검 해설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조금 전까지 우리가 한 33문제 풀어봤는데요. 어때요? 여러분들 확실히 58회가 그 전과 다르다는 거 좀 느끼셨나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앞으로 59회, 60회 계속해서 보실 분들은 이 58회를 기준으로 하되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너무 안심하지 말라라는 말씀 꼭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더 꼼꼼하게 개념을 가야 되겠다. 다만 확실한 건 57회, 58회 중간 정도인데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정답 자체가 아주 어렵게 체크되진 않을 거다. 몇 번의 고비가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1급 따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또 없겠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저와 함께 계속해서 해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4번 갈까요? 34번 보시면 되게 쉬워요. 1점짜리잖아요. 그래서 배경에 대해서 알고 있니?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자료는 굉장히 많이 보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다시피 이른바 그들 입장에서의 바로 일제 총독부 입장에서의 문화적 정치를 기초를 확립한다라는 문화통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 아무리 그럴듯하게 내세워도 이러한 통치 방식은 결국 우리 조선인을 기만하는 거야 라고 해서 기만이라는 말이 써 있기 때문에 이 바로 이른바 문화통치가 상당히 기만적 통치라는 걸 알 수 있다. 근데 배경은 뭐예요? 그러면 이른바 문화통치 배경 뭐니? 이런 거잖아요. 뭐예요? 그렇죠. 바로 3.1운동, 우리 민족의 거적적인 운동 때문이잖아요. 자, 그거 찾으면 되기 때문에 1점짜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2번이 의외로 심화편에서 돌고 도는 선지 중에 하나가 2번의 조선사상범 예방구금령이 시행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거 여러분들이 이렇게 잡읍시다. 국가총동원법 이후다라고 잡으시고 우선, 혹은 중일전쟁 이후라고 잡으셔도 돼요. 연도는 1941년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국가총동원법은 38년인데 조선사상범 구금시행령이 시행되었다. 이게 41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국가총동원법 이후라고 보시는 게 좀 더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부나로도 운동이 동아일보를 중심으로 추진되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거 농촌계몽운동이죠. 예, 농촌계몽운동이고 31년인데 요 내용하고는 상관없죠. 배경이 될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는 굳이 제가 연도 얘기 안 할게요. 58회에서는. 4번 보면 조선노동총동맹과 조선농민총동맹이 설립되었다. 이게 20년대거든요. 이제 27년인데 이건 씁시다. 이거는. 네. 이건 배경이 될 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 5번에 내선일체를 강조한 황국신민서사의 암송, 그러니까 바로 민족말살 통치에 대한 부분인데 황국신민서사도 중일전쟁 37년 이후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다라고. 즉 2번의 사상범 예방구금령과 황국신민서사 암송을 같은 맥락 속에서 보시면 되겠다. 민족말살 통치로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배경은 쉽게 1점짜리다 라고 갈게요.
자, 35번 보시면 국무령의 이상룡이 취임하다라고 했는데 이건 우선 스토리로 여러분들이 뭐예요? 그렇죠. 이 국민대표회의를 했는데 임시정부에서 국민대표회의를 했는데 결렬돼서 안 돼서 그래서 국무령으로 갔다. 즉 바로 이승만에 대한 탄핵이 이루어지고 국무령으로 이제 이상룡이 취임했던 것인데 물론 2대 대통령 박은식 있고 나서 그래서 이거 1925년이거든요. 우선 스토리 하나 기억해 두시고 나는 지금 대일선전 성명서를 발표했으니까 여러분 입장에서 바로 태평양 전쟁을 1941년인데 그럼 충칭 시기를 생각하면 되겠다. 어렵지 않겠다. 충칭에 있었을 때 우리 임시정부. 그 다음 달을 보시면 창사에서 광주로 청사를 이전했다. 그럼 여러분들 이게 바로 그 윤봉길 의사의 상하이 훈커공원에서의 의거 이후다라고 이렇게만 보셔도 돼요. 이게 이제 38년인데 그러니까 30년대 따라서 여러분들은 다에서 나로, 그러니까 다에서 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크게 어려움 없다. 그럼 시작은 가로 가잖아요. 그러면 가, 다, 나기 때문에 2번 이렇게 고르시면 되겠다. 임시정부에 대한 얘기는 의외로 심화편에 좀 꼼꼼하게 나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임시정부에 대한 것들을 확실하게 좀 정리하자라는 말씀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36번 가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했는데요. 뭐 우리가 좀 익숙하게 준비를 했던 부분이고 우리 독립운동 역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 이제 밀양이란 부분을 좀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여기 보면 조선 독립에 대해서 이제 막 여기 보면 나오지만 육혈포와 폭탄을 구해 피로써 독립을 이루려고 한다. 딱 느낌도 뭔가 이 의열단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김원봉 나오고요. 예, 김원봉, 윤세주 또 둘 다 경남 밀양 출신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밀양 폭탄 사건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정적 힌트는 김원봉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열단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1번 조선혁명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삼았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라고 되게 쉽게 갈 수 있고요. 2번에 일제의 황무지 개강권 요구를 저지하였다 이러면 보완회죠. 애국계몽단체입니다. 3번에 복벽주의, 고종황제를 다시 복위시키자라고 생각하시고 의병전쟁을 준비했다 이러면 여러분들 독립의군부, 임병찬이죠. 자, 4번에 삼균주의 이러면 임시정부란 말이죠. 건국강령 마련했다 이러면 조소앙이란 말이에요. 조소앙의 삼균주의를 바탕으로 하고 임시정부니까 충칭식의 임시정부가 되겠죠. 네. 5번에 보면 단원인 이봉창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뭐예요? 그렇죠? 일왕 행렬에 폭탄 투척하였다. 한인애국단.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1번. 37번 갈까요? 자, 밑줄 그은 시기 일제 정책, 일제 통치 방식은 늘 나온단 말이에요. 자, 국민징용령이란 게 나왔어요. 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바로 끌고 갔단 말이에요. 우리 입장에서 끌려갔단 말이에요. 자, 그럼 요게 힌트예요. 그래서 요게 1938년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국가 총동원과 함께 기억해 주시면 되고, 특히 강제동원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이 부분을 힌트로 잡으셔도 되겠다. 굳이 연도를 안 해도 되겠지만, 자, 그러면 1번 애국반을 조직하여 한국인의 생활을 통제하였다. 이 애국반도 원래 심화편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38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른바 열가구를 묶어서 통제했던 거거든요. 시포제라고 얘기하는데 그 정답은 1번이에요. 그런데 다른 2번부터 보시면 또 선지들이 잘못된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2번에 보면 헌병경찰제도 1910년대죠. 치안유지법 제정 1920년대인데 제정했으니까 정확히 25년. 왜냐하면 치안유지법은 일제 패망 때까지 있었던 범위이기 때문에. 자, 회사령하고 토지조사 사업은 묶어서 여러분들 둘 다 1910년, 10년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따라서 정답은 찾기 쉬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8번 보면 자, 이 부부의 활동에 대해서 나오는데 요게 힌트. 자, 요게 힌트인데 그럼 이제 우리는 요것만 고르면 되잖아요. 한국 독립군이냐 광복군이냐 둘 중에 하나를 봤더니 충칭이 계속해서 나왔어요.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번 58회 쉬웠던 계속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예요? 한국 광복군에 대한 얘기를 찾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1번 영릉가 전투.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가 독립군에 대해서 이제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영릉가 전투, 조영, 조흥 이렇게 되니까 뭐예요? 조선 혁명군의 양세봉이죠. 영릉가 전투냐 아니면 흥경성 전투냐 뭐 이런 거잖아요. 네, 틀렸고 팔로군에 나왔다 그러면 요건 이제 사회주의 계열이죠. 조선의용군, 김두봉, 무정 뭐 이런 사람들. 그 다음에 3번에 국내 정진군을 편성하여 국내 진공작전을 추진하였다. 이거 참 많이 나왔죠. 그렇죠? 사실 이게 정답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4번에 보면 요 문장 자체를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중국 관내에서 결성된 최초의 한인무장 부대 이러면 여러분들 뭐예요? 조선의용대 보시면 되겠고, 5번에 간도 참변 이후 밀산에서 집결해 자유시로 이동하였다라고 해서 나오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밀산에 집결했다. 그리고 자유시 참변 직전이잖아요. 그래서 서희를 총재로 해서 대한독립군단, 이거 사실 조금 여러분들 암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대한독립군단. 이렇게 적으시면 한능검 문제 맞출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자유시 참변 직전, 자, 집결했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3번이었고요. 자, 39번 갈까요? 다음 자료의 상황에 나타낸 배경이래, 배경. 자, 우리 조국의 흥망의 관두에서 쭉 나오는데, 뭐 여러분 알다시피 쭉 보면 남북 정치 협상에서 남북 협상하면 우리가 좀 평상시 정리했던 개념에서 봤던 걸 이해하실 것 같고, 결정적으로 김구 선생과 김규식 박사의 제안이 있었으니까, 그렇죠? 1948년 4월 여러분들이 제주 4.3과 함께 바로 남북협상을 기억하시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배경이에요. 배경. 그럼 왜 이렇게 했느냐? 남한만의 단독 정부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디서 유엔 소총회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걸 찾으면 정답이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자, 1번 허정과도정부에서 헌법이 개정되었다. 이러면 어떻게 된 거예요? 4.19 혁명 이후 라고 보시면 되겠고, 통일주체국민회 이러면 여러분들 뭐예요? 유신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유신 1972년 이렇게 유신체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박정희 정부. 자, 3번 유엔 소총에서 남한만의 단독 총선거가 결의된 게 1948년 2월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유엔 소총회와 그냥 총회 구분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47년과 48년 구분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1945년에 대한 얘기는 1945년 8.15 광복부터 시작해서 건준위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화살표를 하면서 써봐야 돼요. 써봐서 1946년 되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 좌우합작 써보시고 쭉쭉 가야 돼요. 그래서 48년 8.15까지를 여러분들이 직접 써봐야지만 머릿속에 개념이 정리돼서 문제 풀 수 있다, 이 말씀 드릴게요. 4번에 농지개혁법 자 나온대요. 농지개혁하고 여러분들 반민특위하고 다 같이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제헌국회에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농지개혁법이 제정된 건 1949년이에요. 시행된 건 1950년이고, 자, 5번에 국가보안법 개정안을 통과시킨 보안법 파동이 일어났다. 그래서 이른바 신국가보안법을 만들게 됐던 것이고, 결정적 이유 중에 바로 진보당 사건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1958년 이승만 정부에서 있었던 일로 보시면 되겠죠. 정답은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40번으로 갈까요? 가나 사이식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해서 3점짜리인데, 뭐냐면 6.25 전쟁에 대해서 이제는 그걸 이제 좀 잘게 잘라서 각각의 시기마다 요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화살표를 정리해 보시면 되겠다라고 하면 되겠는데, 자, 여기 보면 여러분들 많이 나오는 거, 태평양 지역 방위선은 알류산 열도에서 일본을 거쳐서 오키나와 필리핀, 그러니까 바로 한반도와 타이완이 빠진다 이거란 말이에요. 이게 바로 1950년 1월에 있었던 애치슨 라인, 애치슨 선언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6.25 전쟁의 배경이 된단 말이에요. 아직 6.25 전쟁 안 일어났어. 그런데 나를 보니까 나 자료는 제가 알기로 심화편에서 거의 처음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상호적 합의, 그랬을 때 상호. 네. 그 다음에 바로 미합중국의 육군, 해군과 공군을 대한민국의 영토 내와 그 부분에 배치하는 권리를 대한민국은 허락해주고 미합중국은 수락한다. 한미 상호 간에 상호적 합의, 방위조약. 이게 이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정전협정 이후라고 보시면 돼요. 1953년 보통 10월 얘기하는데, 그러면 결국에는 6.25 전쟁에 대한 얘기란 말이에요. 그럼 1번 좌우합작위원회가 출범한 건 1946년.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운형과 김규식 생각하시면 되고, 이번에 여순사건 혹은 여수순천 19 사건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배경은 제주 4.3이죠.
네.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3번에 보면 미국 의회에서 트루먼 독트린이 발표되었다라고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냉전의 본격화, 그럼 47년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4번에 보면 베트남 파병에 관한 브라운 각서는 뭐냐면 미국이 우리나라를 지원해 주겠다라는 거잖아요. 이거 이제 여러분들 그러면 1966년인데 자, 이때 당시 베트남 파병에 대한 얘기고요. 그럼 결국 6.25 전쟁과 관련된 거는 그래요. 5번밖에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5번으로 답을 표시하면 되는 겁니다. 거제도 포로 수용소, 반공포로가 석방되었다. 이게 그 7월, 우리가 7.27이라고 하는데 7월 27일, 즉 정전협정 혹은 휴전협정 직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네, 1953년 이게 직전에 있었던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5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41번 밑줄 그은 선거 이후에 사실 옳은 것을 했는데 저는 여기 보면 딱 힌트가 나오잖아요. 이승만 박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보면 아, 이승만 정부 때 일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결정 힌트 뭐가 있냐면 자유당이 있고 여당은 현 대통령의 3선을 이거 박정희 정부에서 그 박정희 대통령의 3선이 아니죠. 그렇죠? 여기 이승만 나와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여러분들 처음에 우리나라 대통령제는 미국식 4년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1948년 4년, 52년 더하기 4년, 56년, 56년 선거네. 그렇죠? 이 선거가 가능했던 것은 이승만에 한해서는 중임 제한을 철폐한다라고 했었던 2년 전에 있었던 뭐예요? 4.4.5입 개헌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자 이때 당시에 강력한 후보로 나왔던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 안 보이시나요? 조봉암. 보이죠? 진보당 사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1번 국회에서 국민방위군 사건이 폭로되었다. 이거 1951년. 아, 이건 이제 여러분들 6.25 전쟁 중이었어요. 이때 일부 군인들이 이제 그 소위 말하는 착복을 한 거예요. 부정부패를 저질렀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제 폭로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2번에 평화통일론을 내세웠던 진보당이 해체되었다. 바로 요 사건 보시면 되겠습니다. 58년이고요. 자, 3번에 경찰이 반민족 행위 특별조사위원회를 습격하였다라고 되죠. 반민특위가 있었는데 예, 경찰이 이걸 이제 습격을 하면서 방해를 났단 말이에요. 우선 1949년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틀렸다고 보시면 되겠고, 4번 조선건국준비위원회 지부가 인민위원회로 개편되었다는 건 이거는 8.15, 1945년 8.15 광복 직후예요. 광복 이후에 있었던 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5번은 결국 이거예요. 아, 5번은 아까 말씀드렸던 4.4.5 개헌인데 이거는 배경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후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 없어서 정답은 2번 진보당 사건, 그래서 진보당 해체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42번 볼까요? 밑줄 그은 집회가 열린 시기를 연표에서 옳게 고른 것을 했는데, 자, 남북 학생회담 요금이라고 해서 여기 보이시나요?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만나자 판문점에서 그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건데, 그러면서 이때 당시 정부는 남북 총선거에 의한 평화통일 정책을 제시했다라고 돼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학생들은 굉장히 뭐랄까 적극적으로 자주적인 통일을 주장하였으나 정부는 이렇게 받아들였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장면 정부에 대한 얘기예요. 4.19 혁명 이후에 어떤 자유와 민주화 그리고 통일에 대한 염원들이 쫙 나왔다. 그 열기가 나왔던 것이고, 장면 정부는 이렇게 남북 총선거에 의한 평화통일 정책을 제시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장면 정부 4.19 혁명 이후에 직후에 나왔던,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43번 갈까요? 다음 명령을 실행한 정부의 경제정책으로 옳은 것은 했는데, 자, 여기 보시면 경부고속도로 개통 1970년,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사채에 대해서 사채 신고를 독려해서 사채를 동결했다라고 해서 1972년에 83 사채 동결 조치라는 게 있었어요. 다 박정희 정부예요. 혹시 몰라서 이건 1970년 이렇게 되는 것이고, 박정희 정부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러면 1번 제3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추진했는데, 원래 이게 1, 2차부터 예를 들어 1차가 62년부터 66년, 그러니까 2차가 67년부터 71년이에요. 그럼 3차는 반복되겠네요. 그렇죠? 네, 72년부터 76년까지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요때예요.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는 것이고, 뭐 이렇게 안 하더라도 박정희 정부 하면 바로 경제개발 계획을 추진했다. 실제로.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렇게 나오는 것이고요. 2번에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했다 이러면 노무현 정부 네, 보시면 되겠고 2007년입니다. 3번에 신한공사라는 게 나오는데요. 야, 이 선지도 이제는 나오네. 요거 예전에 꽤 나왔던 건데요. 요거는 여러분들 미군정이에요. 미군정. 광복 직후에요. 1946년에 있었던 얘기고요. 4번에 최저임금 결정을 위한 최저임금위원회를 설치했다. 이건 전두환 정부예요. 1987년이에요. 그 다음에 금융실명제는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 김영삼 정부 1993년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 이렇게. 정답 찾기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44번을 딱 보시면 여러분들 명동성당 그리고 바로 박종철 고문 은폐 조작 발표 장소다. 이게 결정적으로 나오고 여기 6월이 나오죠. 1987년 6월 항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옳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1번 보시면 신군부의 비상계엄 확대가 원인이 되었고요. 당시 기록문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다. 요거는 바로 5.18 민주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특히 요 2번 선지 최근에 여러분들 요 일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3번에 3.15 부정선거니까 4.19 혁명으로 되시겠죠, 여러분들? 4.19 혁명은 아실 것 같고요. 4번에 3.1 민주구국선언, 요거 의외로 요거 나와요. 실제로는 정답으로도 꽤 나올 때가 있어요. 자, 여기서는 긴급조치 철폐, 요게 핵심이죠. 그쵸? 그러니까 바로 당시에 유신 독재에 대한 저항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1976년입니다. 그럼 답은 뭐예요? 5번이죠. 당시 전두환 정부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대통령 간접선거, 7년 단임의 대통령 선거인단에 의해서 뽑히는 그걸 그대로 그 헌법을 8차 헌법을 8차 개정헌법이 정확하게 말하면 8차 개정헌법을 지키겠다 이런 거잖아요. 근데 우리 국민들은 그걸 싫다. 민주주의를 염원하는 국민들은 그걸 철폐하자. 그리고 독재 타도. 그래서 정답은 5번 87년 6월 민주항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5번은 여기 보면 이렇게 바로 나오셨죠? 그래서 <laughs> 네, 김대중 정부. 그리고 이게 2002년이에요. 그래서 이제 도라산역 경의선 복원사업. 네, 그래서 미국의 부시 대통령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김대중 정부에 대한 얘기다. 그럼 1번 민족자존과 통일번영을 위한 77선언. 여러분들 7.4 남북 공동성명 요거랑 헷갈리면 안 돼요. 요거 노태우 정부예요. 노태우 정부랑 헷갈리면 안 됩니다. 2번은 뭐예요? 최초의 이산가족 고향 방문단. 이건 여러분들 이제 아셔야죠. 그렇죠? 전두환 정부죠. 자, 그 다음에 6.15 남북 공동선언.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되고요. 7.4 남북 공동성명 하면 여러분들 박정희 정부. 예. 그 다음에 남북 사이 화해와 불가침 및 교류협력에 관한 합의서. 이거 노태우 정부. 예. 그래서 정답은 3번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6번 보시면 요 이제 갑자기 이게 여러분들 쓱 넘겨서 46번에 현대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아니죠. 좀 뭔가 이제 통합적인 문제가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좀 느닷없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조냐 종이냐 이런 얘기 나왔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조냐 종이냐가 아니라 기역부터 미음까지의 왕들에 대한 얘기로 옳은 것은 그른 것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태종 무열왕, 김춘추, 백제를 멸망시키고 통일의 기초를 마련하였어. 맞아요. 자, 그다음 태조인데 바로 여기 보니까 고려 태조잖아요. 그럼 태조 왕건이잖아요. 고려 건국의 위협을 일으켜했어. 맞잖아요. 그쵸? 자, 디귿 정조 탕평책 맞고요. 충렬왕의 충자가 있으니까 원황실의 부모가 되었단 말이에요. 그럼 정답은 5번. 중종반정으로 폐위된 사람은 연산군이죠. <laughs> 예, 그래서 광해군 하면 인조반정을 생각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정답은 5번. 47번 갈까요? 나는 방호별감 김윤후네요. 김윤후 그러면 살리타, 탁 살리타 몽골군 쳐서 살리타 딱 사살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그리고 나서 거기 그 살리타 처인성 전투 냈으면 심화편이 아니죠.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바로 충주에서 충주성에서, 여기 보면 충주산성에서 예, 결국 이제 노비문서 불태워갖고 몽골군에 더 싸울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신분문서를 태웠는데 그게 바로 노비란 말이에요. 심화편답게 어려워요. 그런데 여기 보면 예, 신분차별 폐지에 대한 요구를 수용해서 뭐에 대한 법을 폐지했다? 그래서 노비 이렇게 나온 것이죠. 네. 자, 그런데 옳은 거예요. 1번에 보면 신라에서 승진의 제한을 받았으며 등난이라고 나온다. 이게 육두품, 육두품. 2번에 보면 향부곡소에 거주하는데 이 사람들 신분은 평민이지만 바로 일반 행정구에 있었던 사람들한테 비해서는 차별받았단 말이에요. 이 사람 노비 아니에요. 네. 3번에 봉수역졸의 업무를 주로 담당하였다. 신분은 량인이지만 그 사람들의 직역은 천했다. 신량 역천인. 네, 노비 아니에요. 4번에 통청운동으로 청요직 진출 시도했다. 이렇게 정말 중요한 핵심 자리로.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이건 서얼이에요. 조선 후기 보통 이제 영조 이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5번에 조선 순조 때 궁방과 중앙관서에 소속된 6만여 명의 뭐가 관노비가 해방되었다. 따라서 정답은 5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48번은 되게 쉬웠죠. 세시풍속이었는데 여러분들 강남 갔던 제비. 아, 근데 이게 이럴 수 있어요. 요즘 세대 모를 수 있어요. 3월 삼진날 중. 네, 3월 삼진날에 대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7월 7일 이거 칠성날 이거 틀렸겠죠. 그쵸? 네. 이제 여러분들 그 견우직녀 아세요? 그러니까 이제 틀렸던 거고. 한식날 보통은 이렇게 식목이랑 겹치는데 한식은 말 그대로 차가운 음식 먹는 거잖아요. 보통 이제 동지로부터 105일째라고 얘기하는 거고 3월 삼진날 그래서 3번 강남 갔던 제비. <laughs> 이번 58회 봄일에서 냈나? 우리 4월이라서 그쵸? 네. 음력 3월이었나? 자, 그 다음 4번 동짓날에 먹는, 그쵸? 한식날 이후에 시험 봤구나. 우리가 4월 10일이니까. 그쵸? <laughs> 어쨌든 정답은 3번 봄일에서 냈나 봐요. 4번 동지 틀렸고요. 팥죽 생각나죠. 그쵸? 동짓날에 보니까 팥죽. 5번 단오하면 여러분들 뭐 씨름, 뭐 그네 여러 가지 생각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3월 삼진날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있죠? 음력 3월 3일. 자, 49번 보시면 이것도 이제 지역에 대한 얘기였는데 이거 보면 여러분들 사실은 여기 보면 요게 힌트일 수도 있는데 요게 어려우면 요게 있잖아요. 그렇죠? 나주역이란 말이에요. 나주역. 예, 되는 것이고 그 뭐냐면 전주와 나주를 합해서 우리가 전라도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의외로 모르는 사람이 있어. 그렇죠? 예. 근데 요 앞에 이제 전주가 있었으니까 바로 요것만 찾으면 됐었는데 예, 요게 힌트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1번 인조가 피신하여 청군과 항전하였다. 이러면 남한산성, 경기도 광주죠. 그렇죠? 남한산성. 2번에 유인석이 의병을 일으켰다면 충청도 제천이에요. 정문부 북관대첩 비석, 그 북관대첩 함경도예요. 4번에 김광재 서상돈, 국채보상운동 이러면 대구.
5번에 왕건이 후백제를 배후에서 견제하기 위해서 차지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요게 정답이죠. 바로 나주. 그래서 오, 신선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5번이었고요. 50번 가섬에 대한 것은 1946년 1월에 연합군 최고사령부. 예, 요거 여러분 좀 알아둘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나중에라도 알 수 있기 때문에 뭐 GHQ라고도 보통 얘기하는데 제주도, 울릉도 그리고 뭐가 우리 영토로 표시되어 있다라고 해서 바로 독도다. 독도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 1번 안용복, 어부 안용복 숙종 때 일본에 건너가서 에도막부로부터 우리가 우리 영토임을 주장하고 그걸 바로 인정받았고요. 2번에 영국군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불법 점령하였다. 1885년부터 3년간 87년까지. 요거 뭐예요? 거문도죠. 거문도. 거문도 사건. 네, 그래서 정답은 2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3번 보시면 3번, 4번, 5번 다 여러분들 특히 알아두시고 최근에 이 바로 태정관 문서 보시면 되겠죠. 에도막부에서 태정관 문서까지 여러분들이 요 1877년이니까 이제 메이지 정부 때 태정관 문서까지 우리가 봐야 되겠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독도에 대한 얘기 한 번 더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58회 한능검 심화 문제 다 풀었는데요. 쉬웠어요. 그런데 다만 이게 57회하고 58회하고의 느낌이 너무 다르다. 제가 분명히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57 되게 굉장히 심각하게 말씀드렸는데 한능검 출제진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예, 그럼 제 생각에는 59, 60회 어떻게 될 것인가. 59 아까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57과 58회 한 중간 정도다. 그러면 제 생각 그래요. 정답은 어려운 정답은 아닐 거다. 그런데 정답 외 오답 선지가 어려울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우리가 좀 대비했으면 좋겠고요. 뭐니 뭐니 해도 개념 없이 문제풀이 없다라는 생각으로 꼼꼼하게 다시 한 번 더 개념 정리하시면서 59회 때 여러분들 꼭 원하는 급수 따 가시기 바라고요. 그 이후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와 다시 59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안녕!